텐데. 확실하게 두 마리 던지고요.
Grenade out.
찍찍 잡고, 다음에 완전 은폐가 없어.
Aye, aye.
<clears throat> 살짝 보내서 사십 아래 위 안 맞고요.
Target still up.
경계해놓고 연막을 좀 깔아볼까?
Poniéndome en guardia.
둘 들어갑니까? 둘? 둘 연막 들어가죠? 셋까지는 안되고 둘 연막. 라이비아님 안녕하세요. 자, 삼십. 스나이퍼가 삼십. 어, 총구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빡! 그렇지. 잘했어요. 좋은 스나야. 넌 두 번 이동. 한 번. 네제님 안녕하세요. 두 번. 거기 있어봐. 딸피 드롱은 안 무서워요. 두 번. 에이피 각이 살짝 나올 것 같기도 한데. 한 번. 두 번. 차가 빵빵. 빵빵. 자, 스나이퍼부터. 사십사, 사십사, 사십사. 피 많은 애를 아래, 위. 어디다 쏘냐? 이씨, 글렀고요.
El blanco sigue en pie.
어, 에이피가 얘한테 있죠? 던지기 좀 안 좋은데.
Moving to position.
데려와서 에이피를 얘를 맞춰, 얘를. 하나만 맞춰, 하나만. 주광 던지고 이렇게. 이 에이피가 좀 좋은 에이피였네. 얘도 에이피가 있는데, 아, 둘 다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잠깐만, 하나 맞네. 하나는 맞고요. 잠깐만. 음, 얘는 H 파세 쏘고요. 지금 사 남은 애를 얘를 못 잡아요. 피 사짜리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로켓 쏘고요.
¡Boom!
오케이. 삼 댐 삼 댐 잘했고요. 사십일. 위, 아래, 위. 그렇지. Good.
Hoorah!
제가 드롱 일곱 마리 처리했습니다. 칠 드롱. 무슨 처음부터 칠 드롱이 나와. 처리했고요.
Ready to rock.
Let's rock.
그러게 로켓 killcam이 나오는 거는 보기 힘든데 나왔어요. 저쪽에 sectoid 있죠?
Estoy en marcha.
문 열면 secto 있습니다. 앞에. H 술탄 여기 있고요.
Good to go.
가면서 장전하고
Heading there now.
뛰고, 스나이퍼는 옆으로 뛰고
Understood. Moving out.
Ubicación confirmada.
H 데려오고요.
Let's do this. Oh yeah.
Moving to Overwatch.
위아래 사격술이 과학적인 샷이지 절대 트레이너 그런 거 아닙니다. 레이더는 추가 모드 깔아야 돼요. 그 동작 감지기 영구 적용 모드가 있어요. 그거 깔면 나와요. 제가 스캐너에 이제 우리가 전체 모든 병사 스캐너 쓸 수 있었잖아요. 그게 없어져가지고 깔았어요.
On my way.
스캐너를 아무나 쓰게, 아니 정찰병 기술병만 쓰게 만들어놔가지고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모두 깔았어요.
On the move. Visual on the goods.
I'm on Overwatch.
융합이 저기 있는데 됐고, 스나는 위로.
De acuerdo.
Overwatch, aye aye.
원래 가장 안정적으로 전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스캐너를 많이 던져서 위치 확인한 다음에, 저 왜 이렇게 많아 저기? 너무 많은데? 위치 확인하고 나서 이제 스나로 먼저 때리고 들어가는 게 제일 안전하거든요. 근데 그걸 막아버렸단 말이에요.
I'm on it, Commander.
그래서 더러운 놈들하고 레이더를 만들었죠. 우리 라쿤 박사님이 추천해줬습니다. 라쿤님이 써보세요, 이거 좋아요 해서 써, 쓰기 시작했죠. 좋더라고.
Scanners online.
일단 저쪽에 뭐가 되게 많은데? 잔뜩 뭉쳐있고요. 근데 저기면은 문을 열어도 에이드가 안 나잖아. 짠. 들어가.
I'm on the move.
Allá voy.
로켓 발사 준비해놓고요.
Moving to position.
Sniper가 저기가 안 보이나? 너무 밑에 있나 애들이? 이 차는 왜? 잠깐만, 차는 왜? 너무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오면 보이거든요. 여기는 보이는데 이 안쪽 안 보여요. 네, 모드 깔고 싶으신 분들 우리 카페 가면 다 있어요.
Aliens detectados.
튀어나왔고요. 하나, 둘, 셋. 좋아. 같이 나오나? 위에 한 놈 있고요. 여기는 로켓까지 쏠 거는 아닌 것 같고 수류탄으로 벽을 트고 벽 트고 쏴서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자리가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벽은 일단 터야 돼요.
I'm on it, Commander.
살짝 가서 자, 이 벽하고 테이블하고 통.
Throwing grenade.
어, 엄폐가 안 터졌네. <laughs> 야이씨, 엄폐 왜 이렇게 안 터져? 하나 더.
On my way.
엄폐가 너무 안 터지는데? 한 개 더. 통.
Catch.
아, 그래, 저 끝에 있는 거 안 터졌네. 이런 씨, 비겁한 놈들. 칠십일. 잡고요.
Nailed him.
다음에 칠십. 아, 측면이 안 나와? 왜 측면이 안 나와? 칠십일에 백. 아우, 멍충이 씨.
Ah, damn it.
구십사. 구십삼. 됐고요.
Muerto y fuera.
일단은 얘를 삼 댐 때려놨으니까 크게 무섭진 않아요. 십육 퍼센트.
I'm all right.
와우. 이제 추가된 날 타이밍이 됐는데? 얘네 들어올 텐데.
Aquí viene.
들어오죠. 드롱 하나, 섹터 셋. 들어올 거예요. 들어와. 옆으로 빠졌네. 일단 저기 있고요. 칠십사, 너 죽어 일단. 쟤를 잡고
Ya No es una amenaza.
다음에 이제 이쪽에 여기에 많이 있죠? 에이치 수류탄 다 써버려가지고 없는데. 어, 일단 살짝 빼놓고 돌진. 아, 여기는 터트릴 거라서 좀 안 좋은데.
Okay.
여기는 터트릴 거라서 엄폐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로켓. 여기다가 이 점 이 빵 쏘고요.
¡Toma esto!
드론이 터졌으면 좋겠다. 그렇지. 드론 터지고 노출 해놓고요. 어, 한 놈은 저 뒤에 같이 있나?
Moving.
앞으로 가서 섬광을 바르고, 섬광 바르고, 노출된 놈은 쏴 죽이고요. 주광. 오케이.
Bye-bye.
섬광 있으니까 쏴. 어? 삼십오를? 이 댐 때리고요. 열두 마리, 열네 마리 끝이네. 뛰어요.
Solid copy, Commander.
다음 턴에 측면 쏘러 갑니다.
Alien object in sight.
일 퍼센트.
Incoming fire.
일 퍼센트 한 번 더. 그렇지. 융합이 살아있나? 터졌나? 저건 터졌고. <laughs> 다 터졌네. 융합은 다 터졌고요. 측면
Roger that.
칠십일. 주광.
Not a problem anymore.
그리고 사십.
I'll get 'em next time.
사십이. 이 댐.
¡Estoy sin munición!
그리고 가까이 가서 마무리.
Got it covered.
육십구. 오케이, 끝.
Kill confirmed.
열네 마리 미션 끝.
Excellent work.
드롱들이 좀 처음에 압박이 있었는데요. 어, 폭발물 잔뜩 써가지고 잘 처리했고요. 무난하게 끝.
Our troops really came through on this one.
자, 이등병 진급 못했고 로켓병 진급했네요.
I'm glad everyone made it back safely.
일병 얘는 진급 못했고. 자, 로켓병 대전차 있어야죠. 방금 대전차 있었으면 그냥 로켓 한 발에 드론은 다 죽었는데 뭐 괜찮아요. 잘 막았으니까. 칠십칠, 칠십칠. 그렇지, 칠십칠. 체력 오. 야, 얘가 또 잘 올라가네. 좋은 로켓병이에요. 잘 싸울 것 같아. 훈련병 세 명 진급. 백 원 벌었고요.
We will be in touch, Commander.
얘는 돌격병. 체력 사. 오케이. 다음에 얘는 저격병. 칠십육 해줘. 칠십육 해줘. 그렇지, 칠십육. 잘했고요. 다음에 얘는 정찰병. 이제 운 좋으면 칠십인데 육구도 괜찮아요. 육구 칠십, 육구 칠십. 아, 육칠이야. 에이, 아쉽다. 조금 아쉽고요. 얘는 아홉 시간 남았죠? 얘도 정찰병 찍을 겁니다. 일단 성장 괜찮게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남은 훈련병 이제 한 페이지? 일곱 명 남았네요. 얘는 달리기 십오짜리 하나 있지. 돌격 하나 추가하면 다섯 명. 그 중에서 육십이. 다니엘 리. 얘도 돌격해서 여섯 명 맞추고 돌격 여섯 명 하고요. 오구짜리는 기술병, 육공도 기술병, 육이는 방어가 플러스 오예요. 얘는 기관을 하고요. 기관 해주고 좀 찐따가 있는데 얘는 그냥 기술. 대충 나머지 기술 쭉 찍으면 되겠습니다. 정찰 넣을 병사는 별로 없어요. 총을 너무 못 쏘기 때문에 정찰 기관은 더 시키기 좀 어려운 편이에요. 병사가 지금 고용을 해놓은 게 사십일 명까지 해놨네. 백십육 원이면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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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요. 이십 원, 사십 원, 육십, 팔십, 백. 일단 대기. 이제 유에프오 한 대쯤 나오고 끝날 것 같습니다.
Access lift operational.
뭐 정찰선 한 대 더 오고 그거 털고 나면 미션, 아니 삼월달 끝날 것 같아요.
저격을 좀 더 만들고 싶어요. 저번 지구 지난 시간에 터졌어요. 섹터로 과학자 받고요. 여러분들 자꾸 멀렁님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럼 방송하는 입장에선 되게 힘들다고. 재밌게 봐주시면 되지. 왜 못하네 못하네 이러면 안 돼. 더 잘해라. 그렇게 응원을 해줘야죠. 저 개인적으로는 계속 터졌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백 지구는 너무 조금 잡았나봐. 한 삼백 지구만 가세요. 조준 모듈 완성. 새로운 병사 오고요. 총을 잘 쏜 애가 왔으면 좋겠는데. 육십삼에 십사. 에이씨, 이도저도 아닌 애가 왔네. 좀 이도저도 아닌 애가 왔고요. 한 명 더. 제발 칠십이로 하나만. 칠십이로 하나만 저격병 해야 되는데. 육십칠에 십오? 잠깐만, 달리기 십오가 왔네. 아, 총 잘 쏘고요. 달리기도 잘하고요. 방어도도 플러스고요. 뭐 쓸만한 병사 왔는데 얘는 정찰을 할까? 아니면 돌격을 할까? 이게 좀 애매합니다. 일단 좀 애매하고요. 정찰해도 돼요.
Power generator complete.
발전기 완료해주고 굴착 열심히 하고 있죠. 정찰선 한 대가 마릴라 올라나?
Excavation complete.
굴착 끝.
Excavation complete.
그냥 끝나나? 그냥 끝.
Incoming transmission.
오케이.
We are extremely impressed with the progress of the X COM project thus far, Commander.
자, 러시아 탈퇴했고요. 북미는 지금 잘 막고 있어요. 멕시코가 조금 상태 안 좋은데 뜻도국은 캐나다는 굉장히 클린합니다.
Your recent results were beyond our expectations, and that is not a statement this council makes lightly.
우리 시작 지점 브라질도 클린한 편이고요. 일단 다음 탈퇴는 계속 유럽이나 계속 터졌으면 좋겠어요. 위원회 한 번, 유에프오 세 번, 납치 한, 납치 네 번. 유에프오가 한 번 더 올 수도 있었는데 실패가 한 번 있었구나. 유에프오 실패 한 번 아쉽네요.
Remember, we will be watching.
자, 돈이 백오십팔 원이 있죠. 이거는 이제 놔뒀다가 스코프, 지정사수 조준경 요런 거 해야죠. 아니요, 탈퇴해도 나중에 미션 해가지고 다시 데려올 수 있어요. 위성 쏴주고 거기는 외계인 기지 털고 그럼 다시 데려올 수 있어요. 작업실 완료해주고요.
Additional workshop online.
무기연구 끝나면 다음은 빔 레이저,
I appreciate your efforts to support the research team, Commander.
그리고 scope랑
I've already put the new recruits to work in the lab.
육십삼 원 지정사수 조준경 찍고요.
From what little I've seen of their technology, if the aliens were intent on conquering Earth, there's not much we could do to stop them.
육십팔 원 남았네. 병사를 두 명 됐어요. 바닐라새는 다시 데려올 수는 없어요. 바닐라는 못 데려와요.
Excavation complete.
굴착이 끝나고 그러면 융합을 두 개를 팔고 엘레리움을 두 개를 팔고 신맨도 팔고. 자, 이러면 이 층까지 굴착 끝납니다.
Excavation complete.
벌써? 아, 무슨 테러 이렇게 빨리 나와. 자, 슈투트가르트 드글드글 테러. 유럽이네요. 대충 해도 돼요. 이제 많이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플레이는 열심히 해야겠지. 유럽은 터져도 돼. 일병. 그리고 전투 돌격이 얘는 요원이고, 얘가 전투 돌격인데 진급이 안 됐네. 근접전 돌격이 있으면 좋은데. 얘 전투 돌격이죠. 얘를 보내고요. 다음에 로켓 일병, 보병도 일병, 나머지는 이등병, 훈련병. 정찰해. 요렇게 갑시다. 저격 로켓, 돌격 보병, 기술 훈련병. 일단 저격 줄 거 다 줬고 로켓도 줄 건 다 준 거 같은데. 돌격병. 얘 진급하면 근접전 줄 겁니다. 보병, 단축, 기술, 단축, 에이피 좀 챙기고. 아니요, 삼, 사월에 훈련병 안 키우면은 나중에 밀려가지고 못 키워요. 삼, 사월에는 좀 어려워도 열심히 키워야 돼. 지금 안 키우면 밀려서 못 키워요. 꼭 데려가야 됩니다. 연막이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연막. 조준 모듈 나왔나요? 조준 모듈. 오케이. 됐네요. 갑시다. 도심의 큰 구조물. 드글드글 테러.
지금 아까 남아있던 훈련병이 한 일곱 명이었나요? 아직도 한 페이지 정도 남았으니까 열심히 지금 키워야 돼요.
Prepare for deployment, Strike One.
Our target site is near the German border. We've gotten reports of alien activity taking place in a densely populated urban center.
뭐 지금 뭐 맥토, 사드 이런 애들 나오는 타이밍 아니니까 할 수 있어요.
We should move to secure the area and minimize further civilian casualties.
이제 베타 십오에서 이백이십육 지구고요. 그 이전 버전 십삼, 십사는 좀 더 많이 있어요. 롱워 자체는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앞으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일 년 돼요.
Central, this is Big Sky. Confirm signal uplink.
자, 일단 starting은, 아, 이, 이 map 안 좋은데, 되게 안 좋은 map인데.
Strike team is in position near the terror site. Awaiting confirmation.
에이씨.
Solid copy, Big Sky.
마음에 안 들고요.
Strike One has been given the green light. Your highest priority is to protect those civilians.
이 map이 너무 안 좋은 게 싸울 자리가 너무 없어.
Moving out.
옆에 있는지 확인이 필요한데.
Roger. Tracking.
어, 옆에 없네? 옆에 없으면 괜찮고요.
Bien.
Affirmative.
Voy hacia allá.
Understood, sir.
데려오고. 병사 안 좋다고 버린 지구 되게 많아요.
Roger that. Roger that.
대기해놓고. 일 년, 일 주년 기념방송? 롱워 일 주년? 뭘 해야 됩니까? 전 그, 그런 기념방송 그런 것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계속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앞에 적들 있고요.
Creo que por aquí no estamos solos.
이 map 안 좋아요. 가봐.
On my way.
누구야?
Enemy in sight.
크리살리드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무섭고요. 빠세. 빠세를 일단 쏘고. 아, 저 민간인 한 놈이 faceless입니다, 이놈. 이거 외계인의 첩자예요, 저거. 첩자에 첩자, 외계인 첩자. 정통으로 때려.
¡Bum! Artillería pesada confirmada.
그렇지. 잘했고요. 제가 그건 생각해보고 있어요. 시청자분들이 플레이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포기한 그런 미션이 있으면 제가 한번 해보는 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사뎀? 약한데. 에이피를 안 쓰려고 했는데 하나 써야겠는데? 훈련병 주죠, 훈련병.
Making my way there.
데려와서 던지고요.
Eat this.
딸피 딸피 남았죠? 지원병 많은 맵은 내가 거부할 거야. 칠십오. 안 맞고요.
Damn it, missed the target.
칠십오. 잡고요.
Hoorah!
Shotgun 벙.
Data discard.
그렇게 너무 컨셉, 컨셉 잡아서 가져오면 안 할 거예요. 안 하지 뭐.
I'm in.
안 해버리면 되지. 적당히 이제 진행하다가 뭐 사고 난, 사고가 나서 어렵더라 그러면 그럴 수 있는데 일부러 막 고통받으러 잡아놓은 건 제가 왜 합니까? 안 하지. 재밌게 해야지. 이제 고통을 주려고 자꾸 모도놈들 같은 짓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Floater 있고요. 칠십구. 아우, 얘는 왜 자꾸 칠십구를 놓쳐. 이상한, 이상한 놈이네, 이놈. 칠십구를 계속 놓치고요.
Will do.
훈련병이, 아, 근데 위에 floater가 있어가지고 위험한데. Shotgun 펑. 십이 댐. Floater 때문에 로켓은 일단 발사 준비해야 되고요. 훈련병 자리가 조금 위험한데. 죽여. 잡고요.
X-ray down.
안정화해놓고 장전하고 경계하고 여기까지. 건널판자에 레이저 무기 없었다고요? 그런 거 던지지 말아요, 저한테. 사십칠. 삼 댐 good. 애드가 나야 되는데. 경계가 둘. 앞에 한 놈. 앞에 있는 놈 어디 갔지? 자, 코앞에 한 놈 있고요. 주검 잡고 훈련병 데려오고요.
On the move.
Tap, rack, bang.
잠복. 숨어.
Good to go.
자, floater 두 마리가 지금 add가 났죠. 산성 노출? 크살인가? 새 floater. 잠깐만. 새 floater가 하나, 둘, 셋.
They're moving around the side.
위에 한 놈 있고요. 저기도 한 놈 있고요. 우리의 측면이 일단 위에다 로켓 쏘고요. 있어봐. 일 점 칠. 어, 잠깐만. 버그다. 버그다. 애들 안 맞는다. 무적 버그 나왔어. 무적 버그. 지금 빨갛게 안 되죠. 이거 쏘면 안 맞아요. 있어봐.
이거는 다시 불러오게 해야 돼. 로켓 범위에 분명히 들어갔는데 안 맞는 경우가 나와요. 무적 버그. 저럴 때는 불러오게 해야 됩니다. 저거 그냥 생각 없이 쏘면은 큰일 나요. 저거. 저놈들이 쌩쌩하게 다, 들이닥쳐가지고 우리 다, 다 죽이죠.
Cover the flank.
자, 이렇게 하면 들어가죠. 일 점 구 빵. 그렇지. 팔 댐 이 댐. 다음에 사사 사사 사사. 명중률이 안 좋은데. 사구 사구 사구. 일단 에이피를 던져보고요.
Moving to position.
통.
Grenade out!
B댐 삼 댐. 하, B댐 삼 댐 약한데. 맥병으로 깨기요? 맥병으로 깨다가 <laughs> 안 돼요. 그거 안 되는 거야. 그거 어지간하면 해보겠다고 할 수 있는데 맥병만 가지고는 안 돼요.
Roger that.
템플선 될 수도 있는데 그거 좀 재수없으면 사이오닉 공격 맞고 훅 갈 텐데. 섬광 두 마리. 맥병이 사이오닉에 되게 약해가지고. 섬광. 그렇지. 넣어주고. 사십구. 안 맞고요.
Adjusting sights.
아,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 안 되겠다.